전남일보 B컷 뉴스 시작합니다. 청정에너지로 꼽히는 태양광 사업을 반대하는 마을 주민들이 있습니다. 일제 수탈의 현장이었던 폐금광 위에 태양광 시설을 하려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업 추진 과정에서 또다시 인체에 유해한 중금속이 유출될 우려가 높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인체 피해도 피해지만 일제의 가혹한 수탈의 악몽까지 떠오르게 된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취재한 김하성 기자가 나왔습니다. 김 기자, 먼저 그 문제가 된 폐금광이 어떤 곳이죠?
순천 서면 운평리, 그러니까 옛 승주군이죠.
예.
이곳에 위치한 작은 시골 마을인 죽청마을입니다.
음.
이곳은 옛부터 순천광산이라는 이름으로 금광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이 지역은 예부터 금광이 발달돼 있어서 광부들이 조금씩 금광석을 캐서 생계를 꾸리면서 살아갔죠.
예. 음. 예, 예.
그러다가 일제 강점기인 천구백이십 년대에 일본인이 주인인 일진개발 주식회사가 금을 수탈하러 들어오게 됩니다.
음. 예. 음. 예.
현재 폐광산 주변에는 개미굴처럼 수천 개의 통로가 남아있고요.
음. 예, 예.
금광석을 실어 나르던 승강기의 흔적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과거 순천광업소는 이 지역에서 상당한 규모를 자랑했는데요.
예. 예.
당시 전국에서 찾아온 천여 명의 광부가 이곳에서 일했다고 합니다. 이 중에 삼백여 명 정도는 일본인이었다고 하고요.
음. 일본인이고, 아, 상당한 규모였는데요. 자, 그런데 그 일본 사람들이 그 금광을 채취해 갔다는 그 사실 자체도 지금까지 분노해야 될 일인데, 아, 그 당시 그 채광 과정에서, 그 다음에 또 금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인체에 유해한 중금속들이 대량으로 유출돼 가지고 주민들 사이에서는 그 자체가 공포의 현장이었다고 그런 말들이 지금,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문제는 일제가 금을 수탈해 가는 과정에서 그곳에다가 대규모로 채굴하고 재련하는 기, 설, 기기를 설치했습니다.
음. 예.
광석에서 순수 금만 분리하기 위해서는 카드뮴과 납, 비소 등 인체에 노출되면 치명적인 중금속을 녹인 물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예. 음. 음. 아.
주민들은 일제 광산 회사가 들어오고 나서 농과 밭에 심어놓은 작물이 죽고 산 짐승들도 시체로 발견되는 등 이상을 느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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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광부들도 폐질환을 앓았었다고 하고요.
음. 아.
하지만 무엇이 원인인지 몰랐었죠.
그때 당시에는 좀 무지했기 때문에 몰랐는데, 예.
예.
지금 와서 보면 사실상 그 중금속 유출이 가장 큰 원인일 수밖에 없던 그런 상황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 이후에 이제 칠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지 않습니까?
예, 예.
칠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으면 뭐 그때 당시에 그 중금속 유출 같은 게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그런 일반적인 생각 때문에 태양광 시설을 한다 그래서 크게 반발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죠. 어떤 상황인가요, 지금은?
토양 오염 물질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예.
이 검사 결과 인체에 유해한 중금속인 카드뮴이 일 점 칠 배, 납이 여덟 배, 비소가 서른일곱 배가 검출이 됐습니다.
음. 음. 예. 음. 예. 예. 칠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렇게 중금속이 찌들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 예.
예, 수십 배가 검출이 된 거죠.
정화 작업을 하고 난 이후에 사업 허가 여부를 결정한다는 게 이제 순천시 입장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 주민들이 여러 가지 우려를 지금도 하고 있죠.
사실 주민들은 지금까지 자체적으로 정화 작업을 했었는데요.
예. 예. 예.
어, 말을 하자면 물에다는 물고기를 풀어놓고 어, 땅에다는 나무를 심고 자연적으로 정화 작업을 시도한 거죠.
음. 예. 음. 예.
여러 나무를 심었는데요.
예.
그 중에 살아남은 나무가 편백이었답니다.
음.
지금은 그 편백나무가 울창하게 가지도 치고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음. 예. 중금속 먼지로 그 인-, 주민들한테 날아오는 걸 막아주는 방풍림 역할을 했다는 그런 말이죠.
예, 편백나무가 숲을 이루고 나서 주민들이 이렇게 앓고 있던 폐에 관한 질환들이 점점 회복되기 시작했다는데요.
예. 음. 아, 그 정도까지요? 예, 예.
예, 그렇게나 이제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순천시에서 한다는 그 정화 작업의 네, 과정이 음, 그 편백 숲을 네, 다 걷어내고요.
음. 예. 예. 음. 음, 정화작업을 하려면 개복도 하려면 걷어내야 된다 이 말이죠. 예, 예.
예, 그렇죠. 그 과정에서 비가 오게 되면 다시 중금속이 유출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아, 숲을 없애고 정화작업을 하게 되면 바람이 불면 그대로 주민들한테 중금속에 찌든 중금속 먼지가 주민들한테 덮칠 것이고, 그 다음에 비가 오면 자연스럽게 이게 중금속에 찌든 그 오염 물질들이 바다로, 아, 저기 강물로 흘러들어갈 거라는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순천시에 문의를 했는데 순천시도 유출될 가능성은 인정하지만 방지책은 구체적으로 아직까지 내놓지 못한 상황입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주민들이 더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죠.
음. 음. 정화 작업하는 과정 자체가 오염원을 배출하는 그런 부작용이 있는데 그 부작용에 대한 방지책이 없는 상황에서 정화 작업을 한번 해보자. 이것도 앞뒤가 안 맞는 그런 행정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래도 문제는 이게 생태수도인 순천의 대표 관광 명소인 순천만 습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주장도 하고 있어요. 일리가 있는 말인가요, 이게?
죽청마을 부근은 어, 순천만으로 흘러가는 동천의 상류 지역입니다.
예. 예. 예.
정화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비를 통해 오염 물질이 유출이 되면 수계로 흘러갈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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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그런 맥락에서 주민들은 순천만도 위협에 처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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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상황이 되면 사실 그 순천의 대표 관광지인 그 순천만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고, 나아가서는 생태수 순천이라는 그 구호 자체에도 좀 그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순천시는 이런 상황을 알고 있나요?
네네. 어, 순천시는 주민들의 민원을 듣고 이 문제를 인지하게 됐고요.
음. 예. 그럼 그전에는 몰랐다는 얘기인가요?
순천, 그렇죠. 순천시에서는 어, 이 같은 오염물을 인지한 이상 어, 정화 작업을 하지 않고 이렇게 가만히 둘 수는 없다고 했고요.
예. 예. 음. 예.
그 정화 비용은 어, 이곳에 태양광을 설치하는 사업자가 부담하기로 하고 조건부 허가를 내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음. 음. 예. 자, 그럼 이걸 다시 걷어내서 태양광 발전 시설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밀봉 상태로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태양광 사업을 안 한다 할지라도 이 대규모 오염원에 대한 정화 작업을 지역사회가 나서서 해야 되는 건지, 세 갈래 길에 대한 방안을 놓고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이곳 죽청마을 사정을 잘 아는 사람들은 개발 자체를 절대적으로 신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음. 예, 예,
철저한 예방책 없이 공사를 시작하면 안 된다는 입장인 거죠.
예. 예, 예.
이곳은 특히 청소년 수련관도 지근거리에 있는데요.
예. 예, 예.
이 점을 고려해서 순천시가 적극적으로 나서 예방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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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 쭉 김하승 기자가 취재한 내용을 들어보니 지금 현재 문제는 이곳에 태양광 시설을 해야 되느니 말, 말아야 되느니 이게 관점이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오염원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 건가, 이것부터 지역사회와 주민들과 좀, 어, 서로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야 될 것 같고, 마지막에 귀결점은 생태환경, 그 다음에 주민의 건강이 우선시 고, 우선돼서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 전남일보 비컷 뉴스였습니다.